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굴삭기 필기시험 십구 회 도로교통법 건설기계관리법 편입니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다룰 문제는 주로 간단한 암기 위주의 문제입니다. 특별히 많은 설명은 필요하지 않고요. 주로 암기 위주로 공부를 하겠습니다. 다음 중 주정차를 할 수 있는 곳은 일 번, 이 번, 삼 번은 보시면 알겠지만 주정차 금지구역입니다. 횡단보도 옆, 도로의 모퉁이, 교차로의 가장자리. 전부 주정차 할 수 없는 곳이죠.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는 원칙적으로 주정차 할 수 있죠. 이 번입니다. 일 년간 누산 점수가 몇 점 이상이 되면 면허가 취소되는가 그랬습니다. 일 년은 몇 점 이상이면 취소됩니까? 일 년 백이십일 점 이상이면 면허 취소됩니다. 이 년은요? 이백일 점 이상이면 면허 취소됩니다. 삼 년은요? 이백칠십일 점 이상이면 면허 취소됩니다. 외우는 길 외에는 달리 길이 없습니다. 일 년 백이십일 점, 이 년 이백일 점, 삼 년 이백칠십일 점. 누산점수입니다. 네, 일 년간 백이십일 점, 이 년간 이백일 점, 삼 년간 이백칠십일 점 이상이면 면허가 취소됩니다. 음주운전 상태에 대한 기준은 음주운전 상태는 혈콜, 혈중 알코올 농도가 뭡니까? 네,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인 상태. 이것이 음주운전입니다. 교통사고 사망 시, 에, 교통사고에서 사망사고는 에, 사고가 원인이 돼서 발생한 때로부터 몇 시간 이내에 사망하는, 사망하는 것을 말하는가, 그렇게 물었습니다. 간단히 생각해서 삼 일 이내입니다. 칠십, 에, 이것을 곱하기로 하면 이십사 곱하니까요. 칠십이 시간이에요. 그래서 답은 칠십이 시간이라고 해야 합니다. 예, 잘 생각이 안 나면, 어, 삼 일이라고 그러더라. 예, 그러면 칠십이 시간이다. 교통사고가 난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칠십이 시간 이내에 사망했을 때 이것을 우리는 사망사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한 오 일째 되는 날에 에, 사망했다. 그러면 이건 사망사고가 아니에요. 예, 삼 일이 뭐야? 이십사 시간 곱하니까 칠십이 시간. 칠십이 시간 이내에 사망한 경우에 사망사고다라고 말한다. 오 번입니다. 인적 피해 있는 교통사고를 야기하고 도주한 뺑소니 차량이죠. 뺑소니 차량 운전자를 신고해서 검거하게 한 운전자에게 부여되는 벌점 상계 특혜점, 즉 그 사람의 벌점을 감해, 감해주는 거예요. 몇 점까지, 몇 점까지 감해줄 수 있냐 하는 상한을 말하는 거예요. 몇 점입니까? 네, 사십 점입니다. 뺑소니 운전사, 인적사고, 사람을 다치게 하고 뺑소니한, 에, 운전사를 신고해서 도주한 차량 운전자를 신고해서 검거하게 하였다면 사십 점까지 벌점 상계해서 특혜 점수를 주겠다는 겁니다. 자, 다음 교통안전 표지의 의미는, 사진이 좀 희미한데요. 이런 사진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뭡니까? 이거는 위아래 차 높이죠. 예. 만약 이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면 이건 폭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위아래로 돼 있기 때문에 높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차 높이 제한 표시입니다. 즉 삼 점 오 미터 이상은 못 다닌다, 이런 말이죠. 차 높이 제한 표시입니다. 칠 번입니다.
교통사고로서 중상, 중상은 어떤 것입니까? 네, 삼 주 이상의 치료를 요하는 부상, 이것이 중상입니다. 삼 주 이상 중상입니다. 자, 사고 발생 시간으로, 사고 발생 시간으로부터 칠십이 시간 이내에 사망했으면 이거는 사망사고라고 말하고, 중상은요, 삼 주 이상. 그 다음에 경상은요, 오 일 이상 삼 주 뭡니까? 미만. 그죠? 예. 그 다음에 뭡니까? 부상. 오 일 미만. 오 일 미만의 치료를 요하는 부상. 예, 요게 부상이고, 경상은 삼 주 미만 오 일 이상 치료를 요하는 부상, 사망은 사망사고 발생 시 칠십이 시간 이내에 사망한 경우 삼 주 이상의 치료를 요하는 부상은 뭐다? 중상이다. 이렇게 외워두셔야 합니다. 다음 중 주차에 해당하는 것은 정차는 오 분 이내, 주차는 오 분 초과 정지 상태. 그렇죠? 오 분을 초과하지 아니한 정지 상태는 정차라고 그러고, 오 분을 초과한 정지 상태는 예, 주차라고 말을 하죠. 견인 자동차의 앞끝으로부터 견인되는 차의 뒤 끝까지의 길이는, 예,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견인 차가 이렇게 해서 뒤에 이제 이 차를 끌고 가는데 이 앞끝에서 이 차의 뒤 끝까지가 얼마나 되냐 이걸 묻는 겁니다. 이십오 미터를 넘으면 안 됩니다. 견인 자동차의 앞끝부터 견인되는, 견인되는 차, 이게 지금 견인되는 차죠. 뒤 끝까지. 견인 자동차의 앞끝에서 견인되는 차의 뒤 끝까지가 예, 이십오 미터입니다. 이십오 미터 이내라야 합니다. 야, 야간에 주정차였을 때 켜야 할 등화는, 자, 주정차였습니다. 적어도 뒷차가 오면서 뭘 봐야 합니까? 미등을 봐, 봐야겠죠. 이 뒤에 등, 달린 게 미등이죠. 그 다음에 차폭이 어느 정도 되는가도 봐야겠죠. 그래서 미등과 차폭 등이 켜져 있어야 합니다. 주정차 있을 때. 예, 뒤에 오는 차가 주정차된 차량을 식별하기 위해서는 미등과 차폭 등이 켜 있어야 합니다. 십일 번입니다. 건설기계 소유자는 건설기계 등록상의 변경이 있을 때에는 등록상의 변경 신고를 변경이 있는 날로부터 어, 며칠 이내에 해야 되느냐. 등록상의 변경이 있을 때, 등록상의 변경이 있을 때 며칠 이내에 해야 되느냐. 네, 삼십 일이고요. 상속의 경우에는 상속 개시일로부터 삼 개월입니다. 네, 일반적인 경우는 삼십 일 이내에 등록상 변경을 해야 되고, 상속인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뭐 초상을 치르고 이런 게 있겠죠. 그래서 삼 개월 이내에 변경 신고, 삼십 일, 삼 개월 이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건설기계 등록의 말소는 누구에게 신청해야 하느냐? 네, 그냥 외워두십시오. 시도지사입니다. 건설기계 등록 말소, 뭐 등록 신고, 뭐 구조 변경 신고 전부 다 뭡니까? 네, 시도지사입니다. 건설기계 등록, 등록상에 대한 변경, 등록 말소 모두 다 누구냐? 시도지사에게 신청해야 합니다. 자, 건설기계의 구조를 변경 또는 개조하였을 경우에 변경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시도지사 또는 검사대행자에게 구조 변경 심사, 네, 구조를 변경했다. 구조 변경 심사를 구조 변경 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신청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 이런 거 다 외우려면 쉽지는 않죠. 그래서 뭐 구조 변경을 해가지고 예, 그 지게차를 뭐 통닭구이로 만들었다 이런 거는 좀 말은 안 되는데요. 어떻든 그냥 통닭구이로 구조 변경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예, 통닭구이로. 그래서 구조 변경 이자 들어가는 거 찾아라. 뭐 이렇게요. 예, 지게차를 변경했고 통닭구이로야 만들겠습니까? 근데 어쨌든 지게차 구조에서 통닭구이로 만들었더니 통닭구이 차로 만들었더니 아 그래서 구이다. 그래서 구조 변경은 이자 들어간 걸 찾자. 이렇게라도 예, 그냥 억지로 구이해서 이십 일 이내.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잘 생각이 안 날 거예요. 그래서 구조 변경은 며칠 이내예요? 네, 이십 일 이내. 자, 십사 번입니다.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가 취소되거나 정지처분을 받은 후에 건설기를 계속 조종한 자. 자, 면허 취소됐는데 계속 조종했다. 이 무면허 조종이죠. 엄청 높아야 돼. 이거는 건설, 더구나 기계, 이게 건설기계잖아요. 중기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예, 이런 뭐 벌금 이런 거 가지고는 안 돼요. 그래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징역이 들어간다는 거. 일 년 이하의 징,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건설기계관리법에서 말하는 건설기계 기종은 몇 개, 몇 기종이나 되겠느냐 하는 거예요. 다 붙어요. 그죠? 이십칠 개 기종입니다. 건설기계관리법에서 말하는 건설기계 기종은 스물일곱 종입니다. 자, 기종별 기호 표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에, 스물일곱 개나 있는데 다 외울 수는 없어요. 근데 십 번까지는 어느 정도 눈도장 찍어 두셔야 돼요. 일 번 공일로 나가는 것이 불도저입니다. 에, 이건 거의 나온다고 보고 도장 찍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하려는 지게차 있죠. 지게차. 이게 공사입니다. 공사로 시작돼요. 굴착기 공이, 로더 공삼, 스크래퍼 공사, 덤프트럭 이것도 주의해서 외워두십시오. 공육입니다. 덤프트럭, 기중기 공칠, 모터그레이더 공팔, 롤러 공구, 노상안전기 십 번입니다. 그래서 불도저가 일 번, 예, 굴착기가 이 번, 지게차가 사 번, 덤프트럭 육 번, 그리고 나머지 눈도장 쭉 찍어주시고요. 문제로 들어갑니다. 건설기계의 기종별 기호 표시 방법으로 맞지 않는 것은 공칠 기중기, 공일 아스팔트 살포기, 공삼 로더, 십삼 콘크리트 살포기. 눈에 들어왔죠? 예, 공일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불도저라고 그랬죠? 예, 그러니까 이게 틀렸죠? 예, 거의 나온다면 공일 내지 공사, 공육, 예, 덤프트럭 이런 종류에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공일은 불도저다. 적어도 일 번은 알아야겠죠? 그다음에 우리가 하려는 공사 뭡니까? 예, 지게차. 아스팔트 살포기는요. 아마 이게 몇 번인가요? 공팔인가 아마 십팔이군요. 예, 아, 공팔이 아니라 십팔. 예, 아스팔트 살포기는 십팔 번입니다. 어떻든 공일이 불도저란 것만 알면 답은 고를 수 있습니다. 자, 건설기계 등록 말소 후 등록번호표 반납 기한은 며칠이냐? 자, 등록이 말소됐습니다. 번호, 번호판 떼다가 갖다 줘야죠. 오래 걸리면 안 되겠죠. 네, 빨리 갖다 줘야 합니다. 그렇다고 삼 일 오 일은 너무 짧고요. 십 일 이내에 번호표 갖다 반납해야 합니다. 건설기계 등록이 말소됐습니다. 그러면 번호표 뜯어다가 반납해 주는데 며칠 이내에요? 말소된 날로부터 십 일 이내에 반납해 줘야 합니다. 십팔 번입니다. 자가용 건설기계의 등록번호표 도색은 자가용입니다. 자가용, 영업용, 관용 이렇게 있죠. 자가용은요. 예, 녹색판에 흰색 문자. 흰색판에 검은색 문자는 뭡니까? 이게 관용이에요. 이게. 그죠?
예, 관용 무거운 거 좋아하죠. 검정색 좋아하죠. 어떻든 자, 영업용은요, 주황색 바탕에. 자, 자가용 건설기계, 그러니까 뭐 회사용 지게차다, 뭐 이런 것들이죠. 노, 뭐니까 녹색 판에 흰색 문자입니다. 영업용은요, 주황색 판에 흰색 문자예요. 모든 영업용은 주황색이죠. 뭐 택시라든가. 관용은 흰색 판에 검은색 문자. 이렇게 알아두십시오. 십구 번입니다. 건설기계의 임시운행 허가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거. 임시운행. 예, 공장에서 어, 지게차 만들었어요. 확인검사 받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겠죠. 예, 근데 아무것도 없이 갈 수는 없잖아요. 임시운행 허가 받아갖고 가야 돼요. 건설기계 제작자 시험운행 해봐야겠죠. 예, 그것도 임시운행 허가 받아서 해야 돼요. 신규 등록을 위한 등록하러 가야 돼요. 운행. 예, 이것도 아, 임시운행. 그런데 형식 승인, 이게 답인데 형식 승인을 얻기 위한 운행은 임시허가 사유에 해당되지 않아요. 이 형식 승인은 뭡니까? 뭐 차를 갖고 가거나 이럴 필요가 없이 거의 이게 다 문서로, 문서로, 문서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건설기계 형식 승인을 위한 운행은 들어가지 않는다. 예, 말 그대로 이게 형식이란 말이죠. 예, 문, 문서 가지고. 그래서 실제로 아, 가, 그, 그 기계 가져보세요. 이런 거는 이거죠. 이거. 확인검사, 시험 운행 뭐 이런 거고, 형식 승인은 문서 가지고 한다. 그래서 가지고 갈 필요도 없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세요. 임시운행 허가 사유를 받을 필요도 없다. 이렇게 외워두십시오. 임시운행 허가 기간은 얼마를 초과할 수 없느냐. 자, 이것도요. 두 가지예요. 일반적인 임시운행 허가 기간이 있고, 뭡니까? 신차 개발. 예, 이, 이걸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되나? 신개발. 예, 신개발을 위해서는 상당히 오래 줘야겠죠. 예, 신개발 운행. 요거는 삼 년을 줘요. 삼 년. 뭐 타고도 다녀보고 이러면서 결함도 발견하고 이러면서 그 어떤 개발을 해야 되니까 이건 삼 년을 주고, 요거는 삼의 이분의 일이면 삼, 이걸 삼십이라고 한번 생각해보면 이분의 일이면 십오죠. 어떻든 이, 이, 그 배수가 이다 이 정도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게 삼 년 주고 이거는 그러면 십오 일 주겠죠. 십오하고 삼하고 어떤 관련성이 있나요? 이걸 이 배수 뭐 요 정도로 기억하기 위해서 해보는 거예요. 예, 이게 신개발 운행이 아, 엄청 많이 주더라. 예, 삼 년을 준다. 그러면 그거 아닌 거. 그냥 임시운행 허가 기간. 아까 봤죠. 뭐 제작자가 예, 뭐 구조검사 받기 위해서 가고 뭐 이런 거. 며칠? 십오 일. 네. 임시운행 허가 기간은 십오 일을 초과할 수 없다. 그런데 그것이 신개발 건설기계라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신개발 건설기계. 이건 삼 년을 준다는 거예요. 삼 년 이내에. 네, 여러분 수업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